고령군 대가야읍 주민자치위원회는 지난달 29일 경북도청에서 열린 제2회 경상북도 주민자치센터 문화프로그램 경연대회에서 대가야읍 색소폰반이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주민자치센터 간의 우수 문화 프로그램 공유와 공감, 선의의 경쟁을 통한 주민자치 활성화를 위해 개최된 이번 대회에는 경상북도 각 시군을 대표하는 15개 팀 400여 명이 참가해 열띤 경연을 펼쳤으며, 20명으로 구성된 대가야읍 주민자치센터 색소폰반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고령군 주민자치센터를 대표해 출전한 대가야읍 주민자치센터 색소폰반은 안개 낀 밤의 데이트, 폴라 메들리 등을 선보이며 품격 높은 공연을 선보여 관람객들로부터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대가야읍 주민자치센터는 올 6월 28일 주민자치위원회 발대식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으며, 주민들의 자기개발 욕구 충족과 삶의 질 향상을 목적으로 요가반, 색소폰반 2개의 여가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또 이경근 대가야읍장은 이번 수상의 영광은 회원들이 보여준 단합된 노력의 결과물로 주민들이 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 주민자치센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 소리TV였습니다.